김재중 SEQUENCE. 이렇게 작아? 포카 먼저 볼게요. 헐. 아, 다르게 있구나. 이렇게 뒤에는 베이비스 사랑해.
Love you.
화이트, 블랙. SEQUENCE. 글씨가 적혀 있는데 안 보여요. 안 보여요, 잘. <laughs> SEQUENCE. 여기에도 SEQUENCE 4. 예, SEQUENCE 4, 넘버 4. 미쳤네. 여기는, 아, 사진이 있구나. 아, 미쳤어. 세 번째 컷. 하, 진짜. 네 번째 컷. 화질이 좀, 마지막. 아, 이 너무 최애 사진. 아. 화이트 버전에 들어있는 SEQUENCE 사인이 다 적혀져 있고, 보스 베이비스 로고 한 장씩 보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얼굴? 아, 나만 나이 먹지.
어떻게 이렇게 청초할 수가 있지? Hopper, 새로 맞이할 봄길. 여기나 문구구나. Spread wings, dream a new dream, Every moment is like a new spring. 이렇게 문구가 적혀있고 포카, 화이트 포카 이렇게 3장. 여기는 이렇게 에버뮤직처럼 QR로 어플로 노래를 들을 수 있대요. 그리고 여기는 아까 물 마시는 컵 싹 잘라져 있는 사진. Scene 1, Humanity, Scene 2, Hopper. 이렇게 화이트 버전 끝. 아니야, 얼굴 보이게. 블랙 버전 봐볼게요. SEQUENCE number 4 적혀 있었구나. Seeing the darkness clear and the sky begins to dawn, I run through the 아, 이게 티저 공개된 문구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두구두구. SEQUENCE number 4. 와, 아니 김재중 얼굴이 빛 그 자체 아니야? 미친 것 같은데? 헐. 아, 화이트 버전이랑 아예 느낌이 다른데. 헐. 저 죽어요. 헐. 와, 분위기 미쳤다. 그리고 똑같이 사인과 이름이 적혀있고 학. <laughs> 아, 너무 예뻐. 아니, 상처가 있는데도 이렇게 <laughs> 미쳤어. 아, 여기도 똑같이 로고가 Moonlight Shine, Dream a New Dream, 똑같이 Hopefully Full of Hope, Wings for Dream 이렇게 있고요. 똑같이 여기에도 사진이 무슨 사진일까? 아, 왜 굳이 꼭 가로로, 그냥 세로로 해서 이렇게 얼굴 다 실어주지. 네, 아무튼 이렇게 SEQUENCE unboxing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